이렇게 음식이 되어 있습니다. 설탕이에요. 짜잔. 수분을 좀 으깨야 돼가지고. 강불에서 물이 끓어오르면 올리브유 2티, 다진 마늘, 소금 2분의 1티. 이때 물이 졸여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불 끄고 나서 다진 마늘을 추가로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올리브유 1티, 치즈는 필수. 치즈 많이. 그리고 제가 까먹었는데 불 끄기 전에 페퍼로치노 이거 넣어줘야 돼요. 3개 정도. 제가 깜빡했어요. 그리고 섞어줍니다. 좀 흥건한 것 같아가지고 조금 더 끓여줄게요. 여기에 계란 하나 넣어줄게요. 익기 전에 빨리 풀어줘야 돼요. 오, 그럴싸한 까르보나라다. 치즈를 한 번 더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후추. 진짜 완성. 오랜만에 차를 먹으려고 해요. 요거 맛있으니까 요걸로 먹을게요.
뜨거우니까 살짝 냉수도 넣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꾸덕꾸덕. 치즈가 좀 짭조름해서 그런지 요거 자체도 되게 짭조름해요. 그래도 꾸덕하니 진짜 맛있어요. 이거 향 진짜 너무 좋아요. 집에 오니까 이렇게 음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저녁은 통돌이에 삼겹살이랑 소세지 그리고 돼지 껍데기를 돌렸고요. 이렇게 반찬 있고 밥은 나눠 먹으려고요. 오늘의 탕은 감자탕, 그리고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제가 포도 주스 사오라고 했는데 이거 사왔어요. 짠! 맛있겠죠?
잘하시니까. 장모님 LA 갈비 맛있어.
우리 엄마 표? 맛있지. 근데 진짜 LA 갈비를 사다 주면 돼. 엄마가 다 재줄걸? 색깔이 왜 이래? 투명해.
씨발 뜨거.
되게 특이하다. 이게 뭐야?
됐어. 빨리 먹어.
되게 맹맹한데 약간 뭐야 특이해. 약간 무슨 맛이라고 해야지? 그 가짜 <laughs> 음료수? 웬일로 파도 넣었어?
먹었어. 응, 그거 잘 익었다.
진짜 맛있다. 그치?
일요일 아침인데요. 지금 일어났어요. 어제 밤에 시켜둔 마켓컬리 배송 왔거든요. 아룰로스 설탕이에요. 요거랑 오이, 두부. 어? 아니 아보카도를 샀는데 아보카도 색깔 왜 이래요? 이게 맞는 거예요? 짜잔! 파인애플. 아, 여기는 마켓컬리는 이 꼭다리를 떼서 줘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이따가 저녁에 요거 순두부찌개 해먹으려고 순두부 사봤습니다. 팽이버섯. 제가 원래 바지락 들어가는 것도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남편은 다진 고기 넣는 게 좋다 그래가지고 좀 살짝 기름기 뜨게 돼지 다진 고기로 구매했습니다. 오호. 진짜, 진짜 달다. 제가 너무 해보고 싶은 요리가 있어가지고 그거 한번 해보려고요. 두부를 좀 으깨야 돼가지고. 그리고 기름 뺀 참치, 그다음에 오이. 다이어트에 좋은 요리입니다.
뭐 해줄까 자기야?
응? 응?
내가 뭐 해줄까?
뭐?
내가 뭐 만들까?
뭘?
떡갈비.
갑자기 떡갈비? 아, 이거 다 넣기 좀 그러니까?
다진 고기도 있겠다. 어.
나도 그 생각했긴 했었는데. 그래.
양파 필요해, 오빠?
양파랑 마늘을 주세요.
청양고추. 맛소금. 다시다 조금.
볶은다? 그래, 이거지. 아, 이거지, 이거지. 아, 역시 이거지.
요거는 남편표 떡갈비입니다.
심었네.
나의 희망이 되어줘. 나의 아내가 되어줄래?